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음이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평안하게 하시고 새로운 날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부터 피곤한 몸을 이끌고 졸린 눈을 가지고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성전 마당만 밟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재물을 가지고 오고 가증한 분향을 하고 악을 행하기 위하여 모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선을 행하고 정의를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비유의 말씀입니다. 비유와 수수께끼의 말씀입니다. 아, 내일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오늘의 비유와 수수께끼에 대하여 성경 자체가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애매하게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을 나누어 놓았습니다. 수수께끼와 비유는 오늘 본문으로, 해설은 내일 본문으로. 저도 어떻게 설교를 해야 하나 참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삶에 있는 설명을 가지고 오늘은 이 말씀의 대략적인 그림을 그려보고 나머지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 미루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비유에서 등장하는 동물이나 식물이나 사람이 항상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식과 딱 맞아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보통 독수리라고 하면 하나님을 상징하기도 하고 다른 우상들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포도나무는 어떻습니까? 신약에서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에스겔서 우리가 십오 장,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십오 장에서는 이 포도나무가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종종 백향목도 이스라엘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 오늘 본문에 있는 사 절 말씀에 보면 장사하는, 장사하는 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사실은 가나안이라는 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가나안이라는 이 말은 지명, 어떤 장소, 지명도 되고 장사하는 이라는 말도 됩니다. 이게 비즈니스를 하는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에스겔이 사용하는 의미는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그 의미와는 전혀 다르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삶 해설 부분을 보면 큰 독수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가리킵니다. 또 백향목의 연한 가지는 여기서는 다윗 왕가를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이 본, 오늘 본문 말씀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사로잡아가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유대 왕 여호야긴을 바벨론, 곧 장사하는 땅, 가나안이 아니라 바벨론, 장사하는 땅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면 종자를 꺾어 물가에 심어 포도나무로 자란, <clears throat> 자라난 것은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긴 왕을 데려가고 대신 세운 시드기야 왕을 가리킵니다. 당연히 바벨론 왕이 유다 왕에게 충성의 맹세를 받았겠죠. 왕으로 세워주면 충성의 맹세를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군신의 예를 갖추고 언약을 맺어서 유다의 안전을 보장하고 보장받은 것입니다. 옛날 옛적에 우리 조선과 중국의 관계처럼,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과 미국의 군사협정처럼 말입니다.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의 언약에 충실할 때에 유다 왕국은 바벨론의 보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과 미국이 관세 협상을 할 때도 우리 마음대로 잘 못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바벨론의 보호를 받으려면 유다 왕국은 그 조약을 충실하게 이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언약에 충실하다는 것은 조공을 잘 바치고 우리 조선시대로 치면 군신의 관계, 황제와 신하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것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입니다. 느부갓네살을 섬겨라, 바벨론에 복종하라.
이 비유에서 나타난 바벨론 왕과 시드기야의 관계는, 유다 왕 시드기야의 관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보호 아래 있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벨론 왕에게 충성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의 언약에 충실할 때에 안전이 보장되고 생명이 보존되는 것입니다. 칠 절을 보면 또 다른 독수리가 등장합니다. 바로 애굽 이집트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과의 언약을 무시하고 또 다른 강대국 이집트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결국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공격했고 시드기야는 이집트를 의지했지만 바벨론에 멸망당하게 된 것입니다. 포도나무로 상징되는 유다왕 시드기야는 동풍 바벨론에 의해 마르고 죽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과의 약속을 배반한 유다가 당하는 어려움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언약을 배반한 포도나무가 번성하겠느냐? 약속을 지키지 않은 포도나무가 번성하겠느냐? 바벨론과의 언약을 저버린 유다가 망하는 것이 당연하다면, 당연하다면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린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신을 창조한 하나님을 배반한 인간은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분명히 하게 알리시기 위하여 오늘 수수께끼와 비유를 <clears throat> 통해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을까? 굳이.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에 포도원 농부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울타리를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그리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으로 갑니다. 열매가 거둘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에게 보냅니다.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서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칩니다.
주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저 같으면 멈췄을 텐데 멈추지 않고 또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냅니다. 더 많이. 포도원 농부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 똑같이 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악한 농부들을, 종들을 데려가서 진멸하면 되는 것입니다. 신고하거나 법에 의해 심판을 받게 하거나 직접 응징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자기 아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자기 아들까지 보내는 포도원 주인, 어떤 마음일까? 어떤 마음일까? 굳이 더 기다릴 필요가 있을까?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을까? 수수께끼와 비유까지 동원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미 충분히 경고하셨는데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이미 반복해서 수없이 말씀하셨는데 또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을까? 몰라서 안 하는 것일까? 이스라엘 백성이 몰라서 안 하는 것일까? 신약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묻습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면 됩니까? 그리고 베드로가 아주 큰 마음을 먹고 이야기합니다. 일곱 번이면 충분하지요. 실제로 우리가 살면서 일곱 번까지 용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일곱이라는 숫자가 상징적인 숫자지만 사실 일곱 번까지 용서하는 것은, 그리고 다시 얼굴을 본다는 것, 글쎄요, 성인이나 성자라고 불러도 괜찮은 사람들일 것입니다. 일곱 번은 참 상상하기 어려운 숫자임에 틀림없습니다. 요즘같이 부모의 유산 가지고 형제들끼리 싸우는 시대는 더한 것입니다. 형제들이라도 일곱 번 쉽지 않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한국에서는 요즘 부모의 유산이 십억만 되면 무조건 형제들이 법정으로 간답니다. 한국에 요즘 집값이, 서울의 집값이 뭐 십억짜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집 한 채 부모가 갖고 있으면 무조건 형제들은 법정 싸움을 시작한다라고 보면 맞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하라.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그 이상으로 용서하실까요? 아니면 그보다 적게 용서하실까요? 주님께서 이 말을, 이 말씀을 하셨다 그러면 주님의 용서는 얼마나 대단할까요? 주님께서는 십칠 장의 비유와 수수께끼까지 동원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돌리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일 본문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분명하게 알리시기 위해서 해설까지 해주십니다. 이것이 그 뜻이야. 알려줄 뿐만 아니라 설득하고 이해시키시고 또 따르게 하십니다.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그냥 보고 계시지 않으십니다. 멱살잡이를 해서라도, 다리를 환도뼈를 쳐서라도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는데 말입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없는데, 이미 충분히 하셨고 더 이상 하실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아들을 자기 뒤에 숨기고 변명해주는 엄마. 사랑을 빼고 어떻게 설명이 가능하겠습니까? 인간이 맺은 관계 중에서 일곱 번 아니라 그 이상 용서할 수 있는 관계가 있다면 바로 부모 자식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모 자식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 자식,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에스겔서를 통해서 만나는 하나님의 모습이 그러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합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반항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워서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거부하는 것입니까? 다시 또 말씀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죄악된 본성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우리는 빛을 거부하고 어둠에 남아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 자신에게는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찾아오신 주님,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자녀 삼으신 주님, 만약에 하나님이 먼저 손을 내밀지 않으셨다면 우리에게는 아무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멈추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고 품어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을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께서 세상 죄에서 허우적거리는 우리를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